사진을 또 이쁜 걸로 뽑아주셨네요. 동호회를 했었어요, 실제로. 2년 동안 실력이 조금도 늘지 않은 유일한 선수. 운동신경은 전혀 없는 거 맞습니다. 웬만한 종목들의 스포츠 룰은 다 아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복식일 때 서로 교차해가면서 서브 넣는 게 이게
단식일 때는 어떻게 룰이 어떻게 되고 복식일 때는 뒤에가 하나 더 줄고 뭐 단식일 때는 옆으로.
다 알거든요. 남자는 승부욕으로 먹고 진짜 승부욕은 굉장히 크죠. 동원이요? 헉!
이게 또 동호회니까.
그 친구가 주장을 하면 단 한 치의 미련도 없이 전 하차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러한 정동원이 주장을 한.